하, 피디님, 어디서 좋은 향기가 나지 않나요? 어디서요? 이 사방에서 나는 봄 향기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메말랐구만. <laughs> 아, 이월에 왜 벌써 봄 타령이냐고요? 여러분들 그런 말씀 마세요. 이월에는 입춘, 이 봄이 시작된다는 입춘이 바로 이월에 있지 않겠습니까? 이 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현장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왔습니다. 봄을 전하는 사나이, 여러분들의 봄꽃 영웅이가 지금부터 봄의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데려갑니다. 따라오세요. 새해 첫 절기이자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을 맞이해 봄 기운 가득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입춘 떡과 차 나눔까지 입춘대기를 기원하는 전통 행사가 펼쳐졌는데요. 새봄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현장으로 함께 가봅니다. 유난히 긴 겨울을 끝내고 언 땅 뚫고 새싹 움트듯 기지개 켜는 이월, 어느새 봄 향기가 불어오고 있는데요. 봄의 시작인 입춘을 맞이해서 한 해의 시작을 기념하고 대박을 기원하는 입춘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아주 원주시청 로비가 북적북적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어떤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어, 서예 강사님들이 나와서 이제 글을 써서 시민들한테 이제 자기의 마음에 드는 글귀 족자식으로 만들어 갖고 해드리는 게 있고, 또 전통 다도라고 해서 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했던 거고, 입춘절 떡은 건강을 지키면서 복을 받으면서 애구를 멀리 떨쳐버릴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두 가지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예로부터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풍습 중 하나로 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입춘을 기념해 다양한 행사와 풍습이 열리는데요. 이날 새해 시작과 한 해 동안의 복을 기원하기 위해 시민들에게 입춘첩 나눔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벌써부터 자랑스럽게 어, 이렇게 춘첩이라고 하나요?
네.
예, 요걸 들고 계신데 지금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겁니까?
입춘대길 건양다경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제가 입춘대길은 뭔지 알겠는데 건양다경은 무슨 뜻이죠?
네. 건양다경은요, 봄이 되니까 따뜻한 기운이 들고 경사스러운 일이 많이 있기를 기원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은 아직은 날씨가 좀 쌀쌀하잖아요. 이월 달이니까.
네. 네.
근데도 이 입춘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좀 어떤 기분이 드세요?
네. 아, 따뜻하고 봄꽃이 눈앞에 선하죠.
아, 봄꽃이 눈앞에 서네요.
네네.
아니, 봄꽃보다 선생님 얼굴에 웃음꽃이 더 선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봄이 찾아왔으니까 어, 우리 입춘으로 이행시 한번 가능할까요?
네. 어, 그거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 자, 입,
입춘일을 맞이하여.
춘,
춘이 뭐가 있을까?
춘.
네, 춘이 한문이잖아요.
네.
그죠? 요 춘을 한글로 어, 바꾸면 봄이 되니 모든 게 다 아주 좋고 따뜻하고 경사롭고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처럼 입춘이 되면 한 해의 복을 기원하는 글귀를 써 대문에 붙이곤 하는데요. 좋은 기운을 불러드리기 위함이죠. 저도 참여해봐야겠죠? 요것도 이 그 입춘첩에다가 어떤 글귀를 새기느냐가 또 저의 그 이천이십사 년 이 봄으로부터 새로운 출발을 또 의미하기 때문에 신중히 골라야 됩니다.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 지영웅입니다.
영웅님.
네, 웅.
네, 어우, 마음을 다 잡는다.
가훈하겠습니다.
자, 가훈하시고 내용은 뭘까요?
네네. 아, 없는 것도 되나요?
네.
한글로. 지영웅 리포터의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시작하는 글귀, 과연 무엇일지. 한글로 낭만적으로 살자.
네. 좋은 내용입니다.
아, 그럼요. 예. 낭만적인 삶이 될 수 있길 바라는 경건한 마음으로 입춘첩 글귀를 기다리니 정말 바라는 대로 다 이뤄질 것 같은 신기한 마음이 들었는데요. 일단 글씨가 낭만적입니다. 원주문화원 소속 전문 서예 강사의 낭만적인 글씨체로 원하는 문구를 써 나누는 시간. 전통 문화를 재현하는 입춘첩 행사를 통해 힘찬 봄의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어... 어때요? 낭만적인 남자 지영웅 리포터가 선택한 글귀 멋지지 않나요? 문인화 전문가가 그려주는 모란꽃 그림도 아름답게 그려져 행운을 기원했는데요. 목단 그림은 흔히 제복에 좋은 그림으로 부귀를 의미해 인기가 특히 많습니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예.
바쁘시니까 저는 물러갑니다.
그리고 입춘첩 오늘 붙이는 시간이 있어.
언젠데요?
이월 사일 날 오후 다섯 시 이십칠 분.
그래요? <laughs> 이럴 수가. 여러분 혹시 올해 틀리신 분은 내년에 다시 알아보셔야 됩니다. <laughs> 입춘첩 나눔 외에도 다도시연과 떡 나눔 같은 전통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봄내음 풍기는 차향과 함께해 한 해의 시작을 몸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죠.
봄을 기다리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요 녹차입니다. 녹차의 첫 차를 먹는 거가 봄을 기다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일단은 예.
녹차를 여기다가 차는 차는 두고 드시는 겁니다.
아, 예, 놀까요, 놀까요? 예.
네.
아, 저는 이렇게 받는 게 익숙해져가지고.
그거는 술잔.
<laughs>
차는 좀 뜨거운 거를 마시는 거기 때문에 찻잔 받침에 두고 받는 시면 됩니다.
네네네. 이 봄 기운을 물씬 느낄 수 있는 차향을 따라온 두 번째 장소, 원주문화원 소속 다도 동아리인데요. 먼저 색을 보고 향을 음미하고 그 다음 맛을 보는 순서로 두 손을 모으고 차 한 잔의 경건함을 배워갑니다. 아까 전에 살짝 그 혼이 났던 게 차를 따라주시는데 그, 그 손 내려놓지 못할까. 원래 다도 때는 이렇게 손을 들어서 받는 게 아닌가 봐요.
왜냐하면 그게 어떤 뭐 꼭 규칙이 있는 게 아니고 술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실수로 흘리더라도 괜찮은데 차는 대부분 다 약간 뜨겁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서로를 배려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뜨겁기 때문에 조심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다도는 찻잎 따기부터 차를 달여 마시기까지 몸과 마음의 덕을 쌓는 행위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뭐든 빠른 세상 속 차 한 잔은 마음의 여유라 볼 수 있죠.
두 손으로 찻잔을 잡는 이유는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고 내 자신을 위해서 나, 나를 위하고 나를 높이고 잔을 오른손으로 악수하듯이 잡고 왼손을 밑에다가 그리고 가슴으로 가지고 온 다음에 눈으로 차의 빛깔을 한번 보고 천천히 들어서 한 모금을 마시고 차를 우려준 사람에게 감사하다고 하세요. 차 맛이 참 좋습니다.
우리네 삶의 봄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맞이한 입춘첩 행사. 삶의 고락 가운데서도 입춘대길 건양다건, 이 봄 행복과 행운이 가득 펼쳐지길 바랍니다.
생명들이 다 잠자고 있던 생명들이 이제 깨어나는 봄입니다. 이 새로움을 많은 이들이 다도로 접해서 우리 함께 이렇게 행복한 마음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음, 입춘 지나면 함께 나들이 가서 즐거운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가족들 저희 딸이 있거든요. 여섯 살짜리 딸이 있어서 올해는 조금 더 건강하고 더 예쁘게 컸으면 좋겠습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날이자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상징하는 절기 입춘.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는 것처럼 새로운 희망을 꿈꿔보면 어떨까요? 이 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원주시 문화원 쪽으로 문의를 하시면 오늘 또 저처럼 예, 차의 진수에 대해서 <laughs> 한번 배워볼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따뜻하게 꽃피는 봄이 오면 다 같이 행복꽃을 피워봐요.